자, 마지막 구절이네요. 일종무종일. 이제 하나에서 마치는데 무를 10무극을 바탕에 깔고 하나를 완성한다는 겁니다. 일은 하나에서 마친다가 아니다 이거죠. 하나가 되어서 마친다는 것이다. 이 태을이 되어서 마친다는 것이다. 여기서 일은 완이 아니라 oneness, 하나됨, 천지와 하나됨 또는 unity, 통일된 하나의 의미이다. 인간도 천지와 하나된 태을 인간이 되어서 마치고 인류 문명도 환국의 완에서 시작되어서 이 지구촌이 통일된 oneness에서 이제 마치게 된다. 그리고 무에서 마친다는 것은 이제 10무극, 일적십과 할 때 그 10무극, 10의 바탕을 깔고서 이제 하나로 통일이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후천의 하나, <clears throat> 태일 인간이 되는 것은 반드시 10무극을 바탕에 깔고서 이루어진다는 거죠. 자, 천부경은 일시로 시작해서 일종으로 끝이 나는데 두 개의 일자는 <clears throat> 천양지차예요. 일시의 일은 천지 만물을 낳는 완, 이건 시원태일, 선천태일이고, 일종의 일은 천지와 하나된 oneness가 된 태을 인간이면서 <clears throat> 후천 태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일시일종을 <clears throat> 인류 역사는 뭐 한민족의 한이 하나의 뜻이 있어요. 한민족에서 시작해서 한민족으로 이 매듭짓고, 환국에서 시작해서 한국에서 매듭짓는다고, 이건 뭐 우리 민족의 입장에서 좀 자의적인 해석일 수도 있는데 뭐 저는 그렇게 해석하고 싶어요. 해석할 수도 있다. 그리고 또 <clears throat> 뭐 하나는 하느님이니까 하느님에게서 시작되어 하느님이 매듭짓고, 또는 태일에서 시작해서 이 태을로, 그러니까 이제 <clears throat> 후천적인 하나됨은 태일보다는 을을 강조해서 <clears throat> 태을로 매듭짓는다고도 이렇게 다양하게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.